네. 기분이 좋죠. 와, up down. 아, 루피드. 어, 맞았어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아, 찹코리아. 찹코리아 알아요, 알아요. 킬을 먹을 기회. 술탄. 코리아, 어, 찹코리아 일 킬. 이 킬. 찹코리아, 찹코리아, 찹코리아. 찹코리아. 어, 움직인다. 발소리 들려요? 오, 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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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아, 놓치지 않고 맞춰줍니다. 오, 오, 캐드가, 어, 아, 첫 캐드가 마무리해줍니다. 기령을. 어, 고강사. 와, 쇼다운. 쇼다운, 쇼다운, 쇼다운 보입니다. 쇼다운이 마무리로 오살 다운 십삼 킬로 치킨을 가져갑니다. 어, 저 캐드. 바로 잡았습니다. 와, 저 캐드 이 킬. 어, 어, 킹디라 이 킬. 바로 앞에 있죠? 바로 앞에 있죠? 아, 킵니다. 킬로. 아, 그리고, 어, 시야. 와, 시야. 아, 긴장도, 긴장하고, 긴장하고, 바로 위에 있어요? 쇼다운, 쇼다운. 들어갑니다. 조금 들어가나? 아, 여, 아, 불 붙었어, 불 살려줘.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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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up down. 위험하다. 오, 락다운인가? 아, 아크. 우와, 기대. 아, 다시 마무리. 아, 이상해, 이상해. 아, 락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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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다운. 아, 어, 그래. 아, 섬광탄으로. 와, 어, 많이 맞고 있어. 아, 킹 다 먹다. 와, 로이, 아, 로이. 둘 다? 너, 아, 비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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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와리가리, 와리가리. 아, 와, 왼보. 아, 오살다운 십이 킬. 빵도 늦죠. 마지막 up down이 킬까지. 오살다운. 기분이 좋죠. 와, up down. 어, 그래, 움직인다. 발소리 들려요? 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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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아, 어, 고강사. 와, 쇼다운.
일 경기 굉장한 공격력. 아, 바로 위에 있어요? 쇼다운! 쇼다운! 들어갑니다. 조금 들어가면? 아, 야, 아, 불 붙었어. 불 살려줘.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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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up down. 두 명? Up down. 아, up down. 수류탄? 아, 오살다운 십이 킬. 빵그두죠. 마지막 up down이 킬까지. 오살다운. 오살다운 선수들 축하드립니다. 우승. 와, 잘 들, 잘 들리시나요, 지금?
감사합니다. 네, 잘 들립니다.
일단 우승하신 소감 한번 락다운 선수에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만 원 타서 너무 기쁘고
<laughs>
노는데 잘 쓰겠습니다.
아, 노는데 잘 쓰겠습니다. 그렇죠. 노는데 써야죠. 돈은. 인정. 아치발드랑 경쟁이 있었잖아요.
네.
마지막 이제 미라마에서 그 마지막 점수, 점수가 아치발드가 일 등이었고 오살다운이 이 등이었잖아요. 긴장감 같은 건 따로 없었습니까? 경기 마지막 오 세트 하면서?
사실 처음에 저희가 리드 샷으로 경기 초반에 두 명 땄었는데 그 팀이 일 등 팀인 줄 알고 부분이 아니었더라고요.
네. 선수들 합이 오늘 진짜 공격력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네.
이제 결승전 준비를 어떻게 했는지 한번 궁금합니다.
아, 저희 개인 각자 사정이들이 있어가지고 정말 힘들게 열심히 각자 개인 생활하면서 오다 보니까 게임을 많이 못했지만 옛날에 그 정이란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아,
정.
그렇죠.
그 믿음 그 하나만을 끌고 왔죠.
믿음? 아, 중요하죠. 믿음. 중요합니다. 쇼다운 선수 팀원 우승했는데 이제 팀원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습니까?
어, 저희가 이제 놀러 가는데 이 돈 가지고 맛있는 거 먹고 잘 합시다.
아, <laughs> 오늘 경기력 본인에 대한 평가 한번 해주신다면?
말 그대로 up down인, 처음에는 다운이었는데 마지막에 up으로 홈 출발했습니다.
네. 아, 그렇죠. 마무리가 중요하죠. Up down. 이제 목표, 목표를 한번 듣고 싶은데요. 한번 말씀해 주시죠.
그냥 재밌게 게임하는 게 목표입니다.
아, 재밌게, 재밌게 게임하는 게 제일 좋죠. 지금까지 오살다운 인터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